이천이십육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입니다.
이제 진짜 딱 두 경기 남았습니다. 두 경기. 이제 우승 정해졌으니까 어디로 가야 돼요?
강등 싸움 가야죠.
그렇죠. 예, 역대급으로 진행되고 있는 강등 싸움에 시선이 쏠리는데요.
음.
지난 라운드를 통해서 지금 보니까 구, 이, 십이, 십이, 십일이, 십일이, 십이 딱 이 점 차씩이더라고요.
이 점 차입니다. <laughs>
예, 이 상태로 지금 삼십칠 라운드 치르거든요. 빠르게 저희가 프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경기는 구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수원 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수앱과 강원전입니다.
수앱은 김천에 영 대 일로 패했습니다. 지금 여덟 경기째 승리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최근 다섯 경기 스코어를 보면 일 대 일이 아니면 영 대 일이에요.
음.
그러니까 무실점으로 막은 경기 없이 한 골씩을 꼬박씩 내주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득점을 하면 무승부, 그렇지 않으면 진다.
음.
이 현재 수앱의 상황을 여실히 보여주는 스코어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수비는 앞서 전북이나 김천에 대량 실점할 때보다는 확실히 좀 안정감이 조금 생겼어요. 그래서 이 포항과의 두 차례 경기 모두 무승부를 하기도 했고요. 확실한 자원이 없어서 지금 센터백을 번갈아 쓰고 포백과 쓰리백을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서도 이 김은중 감독이 라인을 조절하면서 어느 정도 답을 찾은 모습인데 공격은 도무지 해법이 없습니다.
음.
예, 자원 자체가 없어요 지금.
음, 음.
어쩔 수 없이 뭐 윤빛가람이나 정승원을 공격적으로 올렸어야 할 정도로 지금 상황이 좋지 않은데요. 여름에 확실히 최전방 외인을 더하지 못한 여파가 끝까지 김은중 감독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안데르손이 혼자 힘으로 캐리를 하고 있는데 혼자서 모든 걸 하기에는 사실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음.
예. 여기 또 수앱은 이날 이재원이 누적 경고로 뛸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부상에서 돌아온 강상윤이 지금 출전 시간을 늘리고 있는 만큼 그 자리를 메울 공산이 크고요. 부상자 정민기, 박배종, 안병준은 이날도 출전이 어렵습니다.
네.
강원은 지난 울산전에서 아쉽게 일 대 이로 패하면서 역전 우승의 꿈이 좌절됐습니다. 시도민 구단 첫 우승에 도전한 강원 입장에서는 아쉬운 결과지만 분명 지금까지 행보만으로도 찬사를 받기에 충분합니다. 강원은 이제 이 위 수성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인데요. 강원은 사 위 서울과의 격차가 벌어져서 최소 삼 위 이상을 확보한 상황이거든요.
음.
김천이 이 위가 아니더라도 아챔에 나갈 수 없는 팀이라 어 그럼 강원이 아챔 엘리트 진출 확정 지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연맹에 문의를 해본 결과 경우의 수가 너무 많다고 해요. <laughs> 예. 그러니까 현재 차순위 팀한테 무조건 승계돼야 된다는 규정도 있는 게 아니라 확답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시즌 종료가 돼야 정해진다고 합니다.
음.
지금 이 위가 돼도 아챔 투로 갈 수 있는 경우일 수도 있거든요, 분명히.
또 내년에 에이씨엘 결과 또 봐야죠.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음.
하지만 강원이 아챔 엘리트를 가는 가장 유력한, 확실한은 아니고요. 유력한 방법은 이 위 수성입니다.
음.
그래서 남은 경기 동안 이 위에 초점을 맞춰야 할 것 같아요. 강원은 일단 가브리엘과 이유현이 문제없이 이번 경기에 나설 수 있고 누적 경고에서 돌아오는 김동현의 부상 여파가 있어서 마지막까지 출전을 지켜봐야 할 것 같다는 게 내부 이야기입니다. 올 시즌 두 팀의 맞대결 이 승 일 무로 강원이 우위에 있습니다. 지난 시즌 포함하면 강원이 삼 연승을 달리다가 수앱이 지난 구월 이 대 이 무승부로 연패를 끊었거든요. 이번 경기는 수앱의 홈인데 수앱이 그래도 홈에서는 강원의 오 승 이 무 삼 패로 통산 전적에서 우위에 있더라고요.
음.
일단 수앱 입장에서는 이날 경기를 통해서 여덟 경기 무승고리를 끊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수앱에서는 안데르손, 강원에서는 지난 정, 지난 경기에서 골맛을 본 이상헌을 키 플레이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골이었습니다.
네.
네.
두 번째 경기 십 일 오후 두 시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서울과 울산의 경기입니다.
네, 서울은 승점 오십사 점으로 사 위고요. 울산은 육십팔 점으로 일 위. 예, 울산이 조기 우승 삼 연패를 확정한 상황이라 뭐 엄청난 타이틀이 걸린 경기는 아닙니다.
그렇죠.
예, 울산은 이천십칠 년 시월 마지막 패배 이후에 서울을 상대로 칠 년 이십일 경기 동안 지금 패하지 않는 천적 관계를 어떻게든지 유지하길 바라는 게 목표라면 목표일 것 같고, 서울은 올해 전북 징크스를 깬 데 이어서 울산 징크스도 마지막엔 깨길 바랄 것 같습니다. 뭐 오십만 관중 목표도 계속해서 도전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예, 최소 사 위를 목표로 하는 순위 싸움에서 어, 유리한 고지를 점하기 위해서라도 이날 승점을 따는 게 필요합니다. 서울은 올 시즌 주닝요 피지컬 코치가 합류한 덕인지 근육 부상자가 네, 이상하리만치, 예, 이상하리만치 <laughs> 없습니다.
오.
예, 기성용이 복귀한 뒤에 장기 결장자는 허리를 다친 이상민 한 명 정도고요.
음.
예, 두 경기를 남겨놓고 근데 여기에 부상자가, 어, 한 명이 추가가 됐습니다. 아, 윙어 윌리안이 예, 포항전에서 내전근을 다쳐서 울산전 출전이 어렵고요. 지금 동기부여 차원에서, 어, 윙어 포지션에 뭐 다양한 선수, 어, 기용할 것으로 예상이 됐는데, 예, 윌리안의 부상으로 아주 큰 변화는, 어, 일어날 거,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울산은 오 일에 조호르 원정에 다녀왔죠. 어, 충격적인 영 대 삼 패배 당하면서 에이씨엘 지금 무득점 사 연패입니다.
아, 놀랐어요. 네.
네, 이 충격에 빠진 분위기를 얼마나 빨리 바꾸느냐가 에이씨엘에서 못하고 K리그에서 잘하고, 이게 지금 울산의 최근 패턴이었잖아요. 이 패턴대로 K리그에서 다시 반등을 할 수 있을지, 예, 보고 싶고요. 뭐 중요도는 살짝 떨어질 수 있지만, 어, 김판곤 감독 입장에선 팬심을 얻는 그런 차원에서도, 어, 이 경기를 놓치길, 어, 싫어할 것 같습니다. 어, 장거리 이동에 따른 체력도, 어, 살펴야 하기 때문에 로테이션, 어, 돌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어, 그날 조호르전에서 김영권, 마테우스가, 어, 부상으로 전반전에, 에, 빠졌거든요. 어, 두 선수 체크를 하고 있고, 김영권은 출전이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요새 뭐 본, 본체라고 할 수 있는, 네, 고승범 그리고 뭐 이명재, 어, 이런 선수들이 돌아올 것으로 보이고, 어, 야구처럼 부상자가, 아, 조금 있어서 아주 큰 폭의 로테이션은, 에, 어려워 보입니다. 네, 키 플레이어는 기성용, 이청용, 어, 쌍용을 하겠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두 선수가, 어, 동시에 뛰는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음. 그러니까요. 예.
어, 두 선수도 그렇고 두 선수를 응원하는 팬들은 이제 한 경기 한 경기를 즐길 필요가 있을 것 같아, 같습니다.
자, 세 번째 경기입니다. 같은 시각 포항 스틸야드에서 펼쳐지는 포항과 김천의 경기입니다.
네, 사 위 탈환을 노리는 포항과 이 위 탈환을 노리는 김천. 예, K리그에선 뭐 동기부여가 크지 않다 보지, 아, 않지만 노림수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쵸.
네, 포항은 컵 포함 다섯 경기 연속 승리하지 못하다가 주중 산둥과의 에이씨엘 경기에서 사 대 이로 승리하면서 분위기를 반등을 했습니다. 주력을 일단 몽땅 투입해서 뭐 체력 손실 있지만 이동이 없는 홈 경기였고 시원한 대승까지 따냈습니다.
어, 조르지도 어, 득점포를 터졌고요. 예, 박태환 감독은 코리아컵 결승까지 이 분위기를 어떻게든지 유지하려고 할 건데요. 이날 경기를 마치고 이제 A매치 휴식기에 돌입하잖아요. 그만큼 이날 그 김천전에도 주력을 쥐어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결장자는 좀 있습니다. 센터백 이규백이 이날 경기까지 징계로 나오지 못하고요. 국대 뽑혔죠. 어, 풀백 이태석이 예, 누적 경고로 이날 경기에 빠집니다. 예, 최근 다시 중용받고 있는 아스프로, 어정원 등이 출격 대기하고 있고 한찬희는 누적 경고 씻고 돌아옵니다.
음,
장기 부상자인 이호재와 이동희 복귀가 쉽지 않아 보이고 안재준은 이달 내 복귀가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 경기 출전 노리겠네요.
네. 정정용 감독은 군팀의 동기부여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긍정적인 자극을 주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스쿼드상 호재가 있다면 일단 이동경이 누적 경고 징계를 털고 복귀하고 김승섭도 일단 지난주에 복귀를 했습니다.
그렇죠.
문제는 이십이 세 카드입니다. 지금 미드필더 이승원 그리고 공격수 박상혁이 지금 동시에 부상을 당한 이후에 지금 주전급으로 활용할 만한 이십이 세 자원이 없다 보니까 후반에 어, 스쿼드 활용하는데 좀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음,
지금 동기부여가 살짝 떨어져서인지 부상자와 징계자가 어, 시즌 막바지에 좀 속출하고 있고 김대원 역시 지금 어, 사이드라인 밖으로 나가 있습니다. 준비된 어, 새로운 얼굴을 투입할 가능성도 열려 있는데요. 지난 경기에선 김기동 감독의 아들이죠. 김준호가 어, 네, 도련님이 후반에 투입되기도 했습니다.
도련님.
올 시즌 세 번의 맞대결에선 김천이 이 승 일 무 우위를 점했습니다. 유강현이 최근 두 경기 연속 포항전에서 어, 골을 넣었다는 점이 포인트고요. 포항이 올 시즌 김천을 상대로 필드골이 없다는 점도 주목할 대목입니다. 산둥전 네 골이 이날 어, 공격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보고 싶습니다. 네, 키플레이어는 포항은 그래도 어, 기세가 조금은 오른 조르지, 예, 그리고 김천은 국가대표로 첫 발탁된 김봉수, 네, 김봉수로 정했습니다.
아, 진짜 깜짝 깜짝 발탁이었죠.
네, 네 번째 경기는 오후 네 시 삼십 분 인천 축구 전용구장에서 열리는 인천과 대전전입니다.
인천은 전북과의 멸망전에서 영 대 영으로 비기면서 최하위 탈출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전북이 예상보다 훨씬 더 수비적으로 나선 탓도 크지만 인천의 대응 역시 굉장히 소극적이었어요. 공격 숫자를 과감히 늘리기보다는 대응을 유지했는데 인천 입장에서는 탈꼴찌의 결정적인 기회였잖아요.
음,
일단 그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인천의 목표는 뭐 십 등도 아니고 십일 등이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승점 이 점 차인 지금 아직까지 기회는 있습니다. 인천은 전북전 이후 휴식을 비교적 길게 가졌어요. 이틀 반을 쉬고 화요일 운동을 재개했습니다. 확실히 스트레스 속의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 부담이 클 수밖에 없다는 것을 고려한 선택이고 또 강등권 싸움이 많은 만큼 또 고참을 중심으로 분위기를 계속 다졌다고 합니다.
네,
스쿼드에는 호재가 좀 있는데요. 센터백 김건희 그리고 왼쪽백 최우진의 회복 속도가 좋아서 잘하면 이번 주 엔트리에 이름을 올릴 수 있을 전망입니다. 다만 최근 측면에서 가장 좋은 컨디션을 보였죠. 정동윤 선수가 누적 경고로 빠지거든요.
음,
이 자리에 대한 고민이 있습니다. 민경현이 아마도 유력한 대안 후보가 될 전망이고요.
대전은 지난 라운드 광주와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 전반 초반 이 최건주의 찬스가 연결됐더라면 삼 연승도 가능한 경기였는데 승점 일 점에 그쳤습니다. 대전 어쨌든 이날 승점 일 점 추가하면서 최하위 인천과의 승점차 육 점. 그러니까 사실상 꼴찌를 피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음.
대전은 최근 세 경기 연속 무실점 중인데요. 기록 찾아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후에 삼 년 삼 개월 만에 세 경기 무실점이더라고요. 지금 김현우를 중심으로 한 포백도 굉장히 견고하고 앞서는 이순민도 잘 쓸어주고 있고요.
어, 돌아왔어요.
뚫려도 또 국대 이창근이 또 든든하게 골문 지켜주고 있잖아요.
음.
김준범, 마사로 이어지는 제로톱 라인도 위협적인데 아쉬운 건 이 제로톱 라인이 엄청난 활동량을 기반으로 하는 만큼 구십 분 동안 유지되기가 좀 어렵거든요. 이때 들어가는 선수가 변화를 좀 줘야 되는데 구택이 일단 지난 경기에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좀 필요한 모습 보였거든요. 이날 어떨지 좀 봐야겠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부상으로 제외된 오재석, 이상민, 천성훈 이 세 선수 이날 복귀가 유력하고요. 김인균도 회복 속도를 보면 교체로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게 내부의 조심스러운 전망이었습니다.
음.
두 팀 올 시즌 맞대결 이 승 일 패로 인천이 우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전 입장에서 마지막으로 거뒀던 팔월 이 대 일 승리가 의미가 있었던 게 이천십삼 년 삼월 이후, 그러니까 무려 십일 년 만에 거둔 승리였거든요.
음, 음. 기억납니다. 네.
예, 인천 징크스를 넘었다는 점에서 자신 있게 경기를 할 것 같고요. 다만 인천 아직 홈에서는 이 대전전 무패 기록 이어가고 있거든요. 이 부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인천은 기록 보니까 칠십오 분에서 구십 분 사이, 대전은 시작부터 십오 분 사이에 가장 많은 득점하는 팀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시작 그리고 마지막 두 팀이 어떤 모습 보일지 요, 요 구간이 중요할 것 같고요. 인천에서는 대전전에만 무려 네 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린 음포쿠, 대전에서는 최전방 마사를 키 플레이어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같은 시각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제주와 광주의 경기입니다.
네, 지난 라운드에서 잔류를 확정한 제주는 이 하스왕 하위 스플릿 일 위를 확정 짓고자 하고, 광주는 이번 라운드에서 잔류를 지금 확정 짓고자 합니다. 현재 승강 플레이오프와의 승점차가 오 점이라 이날 일단 비기기만 해도 안정권에 접어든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분위기는 제주 쪽이 더 좋습니다. 최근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무, 김학범식 단단한 스타일이 시즌 막판에 잘 발휘되고 있는데요. 최근 네 경기에서 일곱 골을 넣었는데 그중 여섯 골이 후반에 나올 정도로 후반 폼은 지금 K리그를 통틀어서 가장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양팀 스타일상 광주가 공을 소유하고 전반부터 계속해서 두드릴 것으로 예상되는데, 만약 전반에 제주를 뚫지 못한다? 그러면 이제 인천 그리고 전북처럼 후반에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김학범 감독은 절반의 성공이긴 하지만 일단 잔류라는 목표를 이룬 만큼 다음 시즌까지 내다보고 그간 기회를 받지 못한 선수들 그리고 잠재력 있는 선수들에게 기회를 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또 한편으로는 마지막 홈 경기고 그리고 잔류 싸움의 공정성을 위해 어느 정도는 전력을 좀 유지하지 않을까. 아마 굉장히 지금 고민을 많이 예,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추가 부상자는 없는 것으로 어, 확인이 됩니다. 광주는 컵 포함 세 경기에서 지금 승리가 없는데요. 중요한 건 득점이 아예 없다는 겁니다. 예, 지난해부터 계속 공격 쪽에 예, 문제가 나오고 있는데 주중 고베 원정길에 올라 이 체력 소모도 있는 상태인 만큼 공격 일 선, 이 선 여기에 아마도 좀 변화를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베카가 고베전을 통해서 부상 복귀전을 치른 만큼 베카에게 기회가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네, 누적 경고로 지난 대전전을 지휘하지 못한 이정효 감독도 어, 이날 복귀해서 다시 기술 지역에서 열정을 좀 발휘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벤치에서 가장 활동량이 적은 <laughs> 네, 김학범 감독을 저는 개인적으로 어, 뽑는데 반대로 가장 활동량이 많은 감독이 이정효 감독입니다. 네, 두 어, 선후배가 어떤 움직임을 펼칠지 예, 지켜보는 것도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히트맵 구해와요.
네, 올 시즌 맞대결에서 광주가 이 승 일 패로 어, 우위를 점했습니다. 특히 제주 원정에서 이천십육 년 이후에 패배가 없다는 점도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키플레이어는 제주 김주공, 어, 광주 김경민으로 하겠습니다. 네, 김주공은 장기 부상에서 돌아왔는데 업그레이드 돼서 네, 돌아왔다는 평가가 많고요.
어, 좋아요.
대전과 대구 이렇게 잔류 싸움 중인 팀을 상대로 결정적인 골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김경민은 서른세 살에 어, 처음으로 국대가 됐는데 이날 김주공이 김경민을 뚫을 수 있을지 한번 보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 경기는 같은 시각 전주 월드컵에서 열리는 전북과 대구전입니다.
전북 지난 인천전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일단 패배를 피하면서 십일 위는 지켰지만 그보다 더 큰 후폭풍이 경기 후에 덮쳤습니다.
음,
김두현 나가 아웃콜이 울리면서 뭐 단장과 감독의 메가폰을 잡는 최악의 상황이 됐는데요. 김두현 감독은 뭐 제르소의 역습을 우려한 선택이라고 했지만 뭐 전북 팬들이나 아니 뭐 타 팀들이 봐도 타팀 팬들이 봐도 굉장히 답답할 정도로 소극적인 경기를 펼쳤거든요.
음,
최근 뭐 아챔을 포함해서 이어온 연패를 끊었다는 게 그나마 소득이었는데 그 외에는 모두 전북의 위기론을 더욱 가속화할 만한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지금 전북의 가장 큰 문제 역시 공격이에요. 세 경기 연속 무득점입니다. 스플릿 이후 지금 한 골도 못 넣었는데요. 리그에서 세 경기 연속 무득점을 한 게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후 처음이더라고요.
어,
결정력에 대한 아쉬움도 있지만 앞서 언급한 소극적인 저는 경기 운영이 더 크다고 보거든요. 수비적인 부담이 있더라도 득점할 수 있는 전문 공격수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골이 터져야 이길 수 있는데, 근데 김두현 감독이 계속해서 틀이나 이 스타일 변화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인색한 모습이거든요.
음, 음,
이번 경기 어떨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부상자는 에르난데스 정도를 제외하면 큰 변동은 없는 가운데 오른쪽 풀백 안현범이 정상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출전 여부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전북은 인천전에 이어 아챔투 이날까지 홈 삼 연전이거든요. 여기서 좀 어떻게든 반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구는 지난 제주전에서 다 잡았던 승리를 아쉽게 놓쳤습니다.
음,
이 대 일로 앞서다가 후반 사십삼 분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승점 일에 머물렀는데 박창현 감독 말대로 대구 입장에서 받아들이기 힘든 결과가 아닐까 싶어요. 앞으로 일정 감안하면 잡았어야 했고, 그러니까 잡았으면 이 세징야가 없는 가운데서도 할 수 있다는 분위기가 확 탈 수 있는 그런 경기였는데, 그래도 나름 좀 긍정적인 거는 세징야 없는 상황에서 나쁘지 않은 경기 했다는 부분인데요.
음.
바셀로스는 확실히 세징야가 없는 상황에서는 <laughs> 예, 에이스 노릇 하고 있고요. 황재원의 중앙 기용도 잘 맞아 떨어졌습니다. 바셀로스는 골까지 넣었는데 찾아보니까 지난해 구월 이후로 첫 득점이더라고요.
지난 구월이 아니라 지난해죠. 네, 네.
네, 지난해. 예.
<laughs>
김영준의 에, 김영준 에드가 이 최전방 라인도 제 몫을 해줬고요. 다만 이날 전체적으로 쓰리백 좌우가 좀 불안했는데 김진혁 선수의 복귀 많은 대전 팬, 대구 팬들이 원하겠지만 이날 복귀전을 치르긴 했거든요. 아직 풀타임을 소화할 상황은 아니라고 합니다.
음.
다소 아쉬웠던 최영은 자리에는 뭐 오승훈 선수가 복귀할 전망이고요. 가장 중요한 세징야는 이날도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복귀한다면 천군만마인데 상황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올 시즌 세 차례 맞대결에서는 대구가 이 승 일 무로 절대 우위에 있습니다. 마지막 경기가 전북 연패의 시작이었던 사 대 삼 역전승 경기였습니다.
음.
대구가 최근 전북 상대로 사 승 일 무 이 패로 강했는데요. 전주성에서도 지금 현재 치러진 최근 두 경기 연속 무패입니다. 박창현 감독이 우리가 우위에 있는 팀은 놓치지 않는다고 했는데 대구는 이 부분에 기대를 걸 것 같고요. 전북은 일단 분위기를 바꿔야 됩니다.
음.
전북에서는 대구전 여섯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인 이승우, 대구에서는 지난 전북전 히어로였죠. 에드가를 키플레이어로 꼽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삼십칠 라운드 프리뷰 해봤습니다. 이번 라운드도 대박 경기, 대박 관중 기원하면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